여기 완전 노포네요. 아니 근데 여기서 식혜도 직접 만드세요?
아, 예, 식혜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그냥 손수 이렇게 받아서 쓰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받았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아유, 제가 그건 용납이 안 돼요.
하루에도 셀 수 없이 많은 가게가 문을 닫고 문을 여는 요즘. 오랜 세월 한자리를 지켜온 식당이 있는데요.
어.
싱싱한 총각무를 쌓아놓고 정성껏 다듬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용강동 상가의 터줏대감 이건미 씨입니다.
이거 알타리무 갖다 김치 담그시려고 하나 보다.
예, 예.
네.
지금까지는 그래도 알타리가 나오는데 이제 초록무가 또 계절마다 틀려요, 이게.
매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일주일에 뭐 하루 한 번, 두 번은 꼭 담죠. 김치 꼬박꼬박 담아서 그때그때 해서 손님들한테 드려야 손님들도 맛있고 좋아하지.
계절마다 제철 김치를 그것도 일주일에 두 번이나 담근다니 도대체 뭘 파는 식당인지 궁금해집니다.
사장님은 여기서 뭐 파세요?
한우 소고기하고 돼지갈비 팔아요. 저희 형님 내외분께서 어, 제일 먼저 시작을 하셨죠. 오십 년 다 돼갔죠. 됐죠. 오십 년.
아이고, 여기 완전 노포네요.
<laughs> 이 마포 대로에 육교가 있었고 이 옆에 개천이 있었거든요. 개천이 흐를 때 그때부터 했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강산이 다섯 번은 바뀌었을 세월 동안 용강동을 지켜온 것입니다.
선선할 때 그때 이제 나오는 등산 때.
최근 믿음직한 제자도 생겼다는데요.
옆에 분은 아드님이세요?
예, 아들이에요.
예.
두 분이서 이렇게 운영하세요?
아니요, 저희 집사람도 있고 저희 딸도 있고.
아드님은 여기서 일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딱 일 년 정도 됐어요. 직장 다니다가요.
예.
어 아버지랑 해서 이제 어 어머니도 좀 많이 힘들어하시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아, 이제부터는 제가 좀 가게를 해야 될 것 같다.'
아,
생각이 들어서 한 번도 안 해본 일이라서 더 오히려 힘든 것도 있는데요.
음.
그 좀 상황들 때문에 하루하루 또 손님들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재밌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아들 환영 씨. 일 년 전부터 오십 년 달인 아버지 밑에서 김치 담그는 것부터 시작해 고깃집 운영에 필요한 일들을 하나씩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배워야 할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데요. 잠시의 휴식도 없이 또 뭔가를 만드는 두 사람.
지금 무슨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식혜를 밥, 보온밥통에 여덟 시간 이상 삭혔다가 이제 치대는 중이죠.
아니 근데 여기서 식혜도 직접 만드세요?
아, 예, 식혜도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laughs> 힘들어도, 어, 저희가 할 거는 또 다 해야죠. 일단은 밑에서 하시던 거를 그대로 저희는 똑같이
엿기름을 불려 치대고 고들밥을 지어 엿기름과 함께 장시간 삭혀 다시 치대고. 식혜는 정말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요즘엔 명절에도 만드는 집들이 줄고 있는데요. 힘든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매일 아침 만든다니 후식 하나에 들이는 정성이 정말 대단합니다.
응?
두 손으로 막 하는 것보다는 불편하잖아.
응.
한 손으로 꾹 눌러. 한 손으로. 그렇지.
한 손으로 치대면 밖으로 나오더라고, 물이.
<laughs> 기, 기술이 없어서 그렇지. <laughs> 기, 기술이 올려봐.
밖으로 막 나와.
아드님이 기술이 없어요?
아직 기술이 조금, 조금 딸리죠.
깐깐한 아버지의 눈에 들기엔 여전히 부족한 실력. 결국 오십 년 달인 아버지의 손을 거쳐 식혜 만들기가 마무리되는데요.
잡, 내가 잡을까?
일 년이나 배웠는데도 여전히 어렵기만 합니다.
이 음식은 정성이야. 모든 게 정성이 들어가야 돼.
식혜 만들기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는데요. 잘 치댄 후 망으로 곱게 걸러낸 국물을 다시 한 번 더 팔팔 끓여줘야 오십 년 달인표 식혜가 완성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얼마나 끓이세요?
두 시간 끓여요. 두 시간 넘게 끓여요. 예.
사골 국물도 이보다 더한 정성을 들여 만들까 싶은데요.
이 식혜를 이제 밖에서 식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은 후에 여기 안에다가 넣어서 이제 다 손님들한테 나갑니다.
정성에 또 정성을 더해 만든 식혜. 이 맛에 반해 오는 이들도 적지 않답니다.
드셔보시면은 어 이거 직접 한 거네 하시고 다들 좋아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거 한번 보셔, 보시겠어요?
뭔데요?
저희 동, 동치미인데요. 어제 담근 거거든요. 아직 안 익어서 한 번씩 뒤집어줘야 됩니다.
여기는 그냥 손수 이렇게 받아서 쓰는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예. <laughs>
동치미에도 또 얼마나 많은 정성을 들였을지 짐작이 가는데요. 그 맛은 어떨까요?
어, 잘 된 것 같아요.
잘 됐어요?
네네네.
어,
바로 팔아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침 일과가 끝날 무렵 쪽파를 다듬고 있는 여성분은 바로 이건미 사장님의 딸 선민 씨입니다. 그런데 가족 중 한 사람이 보이지 않는데요. 혹시 이분일까요?
옆에 분이 어머님이신가요?
아, 여기 가게 일하시는 이모.
아,
<laughs>
되게 마지막에 등장하시나 봐요? 주인공처럼?
주방장이시니까 주방장이 원래 식당에서는 가장 최고죠. 재료 손질은 밑에서 하고 이제 다 총괄해서 하는 건 어머니죠.
어.
저 실세 아닙니다. <laughs> 숯불 피는 아저씨예요.
아,
숯불을 피우는 것까지만 이건미 사장님의 역할. 고깃집 인기를 좌우하는 진짜 중요한 일은 아내가 한다는데요.
다 했어?
어, 다 했어.
잘했어.
아이고, 어머님이 드디어 오셨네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님이 여기 실세라고 하셔가지고.
아, 그렇죠. <laughs> 총괄하니까. 아, 얼른 이제 일을 해봐야죠. <laughs> 오늘 일이 많네요.
본격적인 업무 시작!
이거 언제 한 거야?
여자시에서 끓기 시작한 거야.
열한 시? 한 시간은 더 끓어야 되겠는데?
한 시간 넘게 끓여야지 지금.
어.
매의 눈으로 살피며 준비 정도를 점검하는데요.
찌개 다 데펴놓고.
두 배 다 끓어?
어, 됐어. 이제 밥, 밥 준비해. 밥 먹.
이번에 또 뭘 하나 했더니 맛의 비법, 갈비 양념장을 만듭니다.
이거 어머니만 알고 있는 비법인가요? 다른 가족들도 다 공유하고 알고 있는.
우리 아들, 딸이 육수 물까지는 알아도 그 이후에 들어가는 것까지는 우리 아들, 딸도 아직은 안 배웠어요.
아, 어머니만 알고 계신 거예요?
예.
실세일 수밖에 없네요.
<laughs> 그럴 수밖에 없죠.
어머니의 비법 양념장이 만들어지면 고기를 골고루 버무리고 재우는 일은 아들 환용 씨가 합니다.
아니, 새로 끓여야 돼.
숙성을 거쳐야 비로소 제맛을 낸다는데요.
급하면 오늘 밤에 해도 충분하고요. 이제 내일 드시면 이제 제대로 맛있죠.
거의 하루 정도는 숙성을 해야 되는 거군요.
예, 하루 숙성하면 충분해요.
아들과 아버지가 재료를 손질하면 김치 양념을 만들고 버무리는 일은 강정화 씨가 직접 합니다.
다들 손맛이라고 그러는데 다 맛있다 하시니까 그냥 하던 대로 늘 하죠.
갈비부터 김치까지 강정화 씨의 손끝에서 모든 맛이 만들어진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가족들이 실세라 부를 만합니다.
힘들어서 이렇게들 안 하시더라고요, 다.
그냥 이렇게 받았으면 안 돼요, 이렇게?
아유, 제가 그건 용납이 안 돼요.
참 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시네요, 어머니.
네.
볼 때마다 좀 어떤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진짜 멋있죠. 확실히 이렇게 해야 더 손님들한테 더 자신 있게 어필할 수 있다? 네. 그런 생각이 더 큰 것 같아요.
아, 먹어봐.
맛깔스럽게 버무린 김치의 유혹. 그냥 지나치기 쉽지 않죠.
아, 대박.
음, 간, 간은 맞아요. 음, 잘 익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됐다.
며칠 후면 맛있게 익을 총각무 김치의 맛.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살짝 이렇게 뛸까?
어느새 점심시간. 강정화 씨 점심 준비 한창인데요. 국에 갖가지 채소가 아주 가득 들었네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뭔가 좀 다릅니다. 이건민 사장님만 채소국을 먹고
콩가루?
음.
가족들 상엔 다른 국이 놓였는데요. 이상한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어.
수상한 노란 가루까지 듬뿍 챙겨 먹는데요.
그거면 되겠다.
음.
됐어.
뭐 뿌려 먹는 건 뭐예요?
아, 이건 청국장 가루예요.
아버님만 좀 다른 걸 좀 드시고 계시네요?
음, 이 년 전에 어, 병원에 갔더니 췌장암 사기라고 해가지고 간까지 전이돼가지고 어, 사기 진단 받고서 어, 육 개월에서 일 년 산다고 그랬는데 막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어, 지금은 항암 십칠 차까지 받고서 뭐 간에 있는 거는 다 없어지고 췌장에도 다 쪼그라들어가지고 없어지고 자국만 남아있어요.
청천벽력 같았던 췌장암 사기 진단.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아내 정화 씨는 포기하지 않고 남편 건미 씨를 정상으로 돌봤다는데요. 덕분에 다시 웃는 날이 찾아왔다고요.
살려야 된다는 그 생각밖에 없으니까 저는 진짜 힘들게 했어요. 그때는 그냥 막 가게 막 바쁜데 또 저녁에 밥 챙겨야 되고 하니까.
옆에서 제일로 마음고생 심하고 또 챙겨주는 거에 또 다 챙겨주니까 고생 많이 했죠. 원인입니다.
<laughs>
예전보단 건강을 많이 회복했지만 여전히 병마와 싸우고 있는 건미 씨.
자연스레 아내의 일이 더 많아졌는데요.
음, 맛있어.
그 모습을 지켜보던 자식들이 부모님을 돕겠다고 나섰다고 합니다.
설날 때 이제 장사를 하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이제 고기를 많이 썰다가 점점 이렇게 떨면서 잘 못 쓰시는 모습이 무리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와야 되겠구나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회사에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이제 일로 올 준비를 했었죠.
아, 원래는 그냥 유치원 선생님이었다가 예, 일 그만두고 그렇게.
쉽지 않지요. 그렇게 마음먹기가. 나름의 또 생각이 다 있는데 그걸 접고 우리를 도와주니까.
항상 힘들게 해왔는데 저 때문에 더 힘들게 해서 미안한 마음이 항상 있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일반식을 해볼까? 한번 먹어볼까?
음.
매워서 못 먹으면서 어떻게.
가족에게 찾아온 큰 위기를 서로를 배려하고 도우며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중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싱싱한 농수산물이 많이 거래되는 영등포 영일시장. 건미 씨와 환영 씨 부자가 함께 찾았는데요.
아, 여기 장 보러 오셨나 봐요.
어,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는 오죠.
오늘은 특별하게 또 아드님하고 같이 오셨네요.
가르쳐도 주고 하려고 왔죠.
아, 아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이렇게 좀 가르쳐 주고 계셨네요.
예, 예. 아직도 가르쳐 줄 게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곳에 오랫동안 거래해온 단골 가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우리 대파 다섯 개. 그리고 가만있어. 대파도 봐봐. 하얀 데가 좀 많이 올라오는 걸 원래는 좋고, 지금은 이 하얀 데가 많이 안 올라오고 쫑이 있는 걸 조심해야 돼요. 음. 그나마 얘는 좀 긴 편이라고 해야 되나? 이, 이 꼬투리를 보면은 꼬투리가 이렇게 안 말라 있잖아. 그러면 싱싱하다는 거거든. 이쁜 거.
좋은 재료 고르는 요령을 아들에게 꼼꼼하게 알려줍니다.
음, 전체적으로 이쁘네. 이쁜 거 골라서. 얘는 긴 게 있고 짧은 게 있는데 짧은 게 원래 맛있거든. 어, 아들 오면은 잘 좀 해주세요. 아니, 나오죠. 나오는데 어쩌다 한 번씩 얘가 없을 때 내가 나오지. 이건 싫고 화, 확인해봐.
응.
품목 빠진 거 있나.
구입 품목 확인하는 작은 습관까지 세심하게 가르치는데요.
감자는 내일이나 사.
아버지가 살아온 삶의 노하우를 배워나가는 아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됐어.
어릴 땐 그냥 눈으로만 보고 그냥 대충 그냥 들었던 것들이 이제 저도 같이 한다는 생각해서 직접적으로 이제 더 자세하게 됐다 보니까 좀 재밌게 듣는 편이에요.
아직까지는 잘하고 있으니까. 네, 잘하고 있으니까는.
가게로 돌아오자마자 어머니의 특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 부위예요?
등심, 한우 등심, 투뿔 구자라서 최고 좋은 거 쓰죠.
어머니가 먼저 고기 자르는 법을 시범 보이는데요.
이렇게 두 개가
위, 아래, 좌우 모두 동일한 두께감. 다리는 역시 다르네요.
떨어.
아들 환영 씨가 도전해 보는데요.
어, 야야야야야, 얇아지잖아. 얇아지, 야, 에이, 못하, 아이, 아이고, 이, 이게 뭐냐, 이게, 이게.
오, 다시 다시 못해 이거. 에, 어.
이거, 이거 네가 먹어라. 이거 손녀상이 이거 주겠냐? 너 아직 멀었다, 배울려면.
연습해야지.
이래서 되겠어? 봐도 안 되겠지?
어, 이거, 이건
이건 너무 심했지?
그치.
응. 바쁠 때 그냥 얘가 좀 해봐야지 느는데, 아유, 아직까지는 그게 안 내키고 제가 그냥 막 급하면 막 쫓아와서 한다고요. 아직 못 믿어서 자꾸 관여를 하게 되는데 이제 서서히 물러나야죠. <laughs>
다른 사람들보다 더 기반이 닦아져 있는 저희 부모님 가게에서 배우는 거니까 좀 더 쉽겠다. 막상 배워보니까 아침부터 이제 밤 늦게까지 신경 쓸 것도 많고 재료 하나하나 손질하고 고기부터 해서 손님 응대도 그렇고 마지막 마무리까지 손이 안 가는 데가 없어서 그거를 삼십 년 넘게 하셨다는 게 참 진짜 대단하게 느껴요.
아직은 갈 길이 먼 환영 씨. 지금처럼 성실하게 하나하나 배워나가다 보면 부모님의 인정을 받는 날도 오지 않을까요? 저녁 시간이 되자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하는데요. 그 사이 주방도 정신없이 바빠졌습니다. 비법 양념장으로 숙성시킨 돼지갈비도 빠르게 줄어가는데요.
응? 응. 숫자가 섞였어.
이곳의 최고 인기 메뉴인 돼지갈비. 어디 눈으로나마 맛 좀 볼까요? 일단 양념부터 골고루 잘 배었습니다. 비법 양념 배인 돼지갈비를 숯불에 잘 구워서 싱싱한 상추에 쌈을 싸서 먹으면 그야말로 말이 필요 없는 맛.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맛입니다.
음. 어떤 맛이냐 그러면 고향의 맛.
어,
고향의 맛. 변치 않는 맛. 어디가 떠나 있다가도 야 모이자 그러면 다 일로 모이고, 어, 여기 또 이 집이 또 맛있으니까 또.
음.
돼지갈비와 쌍벽을 이루는 이곳의 또 다른 인기 메뉴는 한우 주물럭입니다. 강정화 사장님도 믿고 맡길 정도로 한우 주물럭만큼은 아들 환영 씨도 제법 맛을 낼 줄 안다는데요. 양념에 살짝 묻힌 과하지 않은 단맛이 매력적이라는 한우 주물럭. 마포하면 고기, 고기하면 마포를 떠올리게 만든 데에는 한우 주물럭의 인기도 한몫을 했다죠. 일단 고기 빛깔부터 남다른데요. 한우 주물럭을 숯불에 살짝 구워 참기름에 콕 찍어 먹는 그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야, 정말 맛있어요. 대한민국의 저 마포갈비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원조지, 원조. 이 근처가 다 고깃집이었어요. 근데 이제 다들 이제 그 업종 변경을 하고 뭐 이러고 그러는데 여기는 업종 변경을 안 하고 건 오십 년 동안 지금 계속 이 맛을 유지하고 있는 거지. 대중들한테 이제 뭐 달지도 않고 적당하게.
이 형님 같은 경우는 이 동네 토박이기 때문에 아마 이, 도, 이, 이 태순집을 오게 되면 아마 옛 추억이 그냥 새록새록 생각나는 아주 그냥 이런 집일 겁니다. 우리의 추억을 위하여!
좋은 사람들과의 행복한 추억까지 더해져 더 잊을 수 없는 맛입니다. 그 사이 주방에서 나와 숯불까지 피우고 있는 환영 씨. 지칠 기색 하나 없이 여전히 열심입니다.
또 매력적인 직업이긴 하, 하거든요. 단순하게 주문하고 주문받고 이런 사이가 아니고 단골이 되어 가면서 조금 마음도 소통을 하게 되니까 더 이것도 매력 있다.
숯불처럼 타오르는 환영 씨의 열정이 좋은 결실을 맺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요? 가족이 함께 외출에 나섰는데요. 그런데 도착한 곳은 또 다른 태순집입니다.
어, 고기.
고기 왔어요.
심지어 고기 배달까지?
등심하고 갈매기 오늘 온 거 신선한 거예요.
음.
냉장 보관 잘하고.
어쩌다 동일한 상호에 고기까지 공유하게 된 걸까요?
지금 아직 일 년 채 안 됐고 한 십 개월 정도 됐고요. 어쨌든 직영점식으로 첫 호로 제 동생인 제가 하게 됐는데 사실 요즘 경기도 너무 안 좋고 사실 고민이 되게 많습니다.
체인식으로도 욕심이 있어가지고 한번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데 음식점이라는 게 될 때는 또 이렇게 되다가 또 이렇게 안 될 때는 또 며칠 동안 안 되고 막 이러거든요. 처음 하는 사람들은 갈등이 많이 생기죠.
마포 태순집과 달리 동생의 가게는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넓은 매장에 테이블 수도 적지 않지만 매장이 텅 비어 있을 때가 많다고 하네요.
어느 정도 자리 잡히려면은 한참 걸려. 우리도 실질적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 사람들이 어? 바뀌었나? 막 이래가, 이래가지고 한참, 한참 걸렸지.
근데 이제 제 욕심이죠.
금방 되지.
그게 욕심. 빨리 알려서 빨리 올라왔으면 뭐 사람 게 욕심이니까.
좀 더 참고 있어봐. 이제 다른 데다가 또 하나 더 내가지고 점점 좋아지면 이제 점점 그런 식으로 차곡차곡 넓혀 나가야지 뭐. 내가 담배 끊을까봐
경험 많은 매형의 조언을 듣고 초보 사장님의 얼굴이 조금 밝아집니다.
보건소에 갔더니 뭐 담배 끊으면은 육 개월 이상 많이 달라졌죠. 앞으로 내가 이 죽을 고비도 넘겼는데 뭘 못하겠느냐 앞으로. 항상 머릿속에는 즐거운 생각, 좋았던 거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또 내가 뭘 해야 될까 앞으로 이런 게 많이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막 요 밑, 밑에서부터 이렇게 확 올라오는 게 있죠. 그런 게 아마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겪어왔던 시기보다 요즘 제일 더 어렵다고 하잖아요. 제가 그 췌장암이라는 그 힘든 암도 이겨냈듯이 다른 분들도 우리 처남도 마찬가지고 어, 어렵다고 어렵다고 해도 버티면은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함께여서 더 힘이 나고, 함께여서 인생의 위기도 두렵지 않고, 함께하는 오늘이 기적이라 여기는 이건미 씨 가족. 지금의 행복이 계속되기를 바래봅니다.